안녕하십니까. 하우하우 산대장입니다. 오늘은 9월에 경대학교 산악회 9월 산행 왔습니다. 오늘 거창의 별바람 언덕 주차장에 가서 무장의 나눌길에서 가야산 전망대, 감악산 전망대까지 갔다 오는 코스입니다. 중간중간에 영상하고 코스하고 트레킹 개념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터 차가 좀 막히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1시간 걸린다. 와, 차가 너무 막힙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이제 내렸습니다. 내려서 한 1km 올라가서 가기로 했습니다. 예. 아, 네. 2.7km 남았습니다. 별바람 언덕 2.7km. <laughs> 선생님, 저 여기 마이크 이제 또 했어요. 네, 여기 마이크 달았어요. 그 하나하나 지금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제 행사장 1.7km 남았습니다. 자, 차가 막혀가지고. 네, 1.7km입니다. <laughs> 네, 우리 선생님입니다.
아니, 지워, 지워.
<laughs> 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행사장 0.5km, 500m 남았습니다. 아, 참. 오늘 그 마이크를 하나 사서 마이크 지금 테스트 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하나 그냥 일기식으로 기록, 브이로그식으로 이렇게 기록을 한번 하려 했는데도, 예, 장비가 하나씩 좀 해서 이래 좀 영상도 좀 좋고 음량도 좋고 그리고 좀 이렇게 소개도 좀 잘해줄 수 있도록 그렇게 욕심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뭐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늦습니다. 그래도 하나하나 이제 만들어가는 재미, 하나하나 해가는 재미로 그렇게 유튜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차는
과장님 오늘 덜 외로우시겠습니다. 동지들이 많아서.
아, 예.
아,
뭐, 그냥 와도 안 외롭습니다. 안 외롭습니다. 외롭진 않습니다. 언제든지.
애교쌤 어디 갔노?
진짜 과장님 가방 예쁘네요.
예쁘지? 5분에 하나 샀습니다.
이수스 거다.
이거 좋아요.
이것도 이수스네.
아, 진짜?
알겠습니다.
자, 뒤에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laughs>
내가 목죽이라 목죽이야. 잘 안 먹는다. 입이 안 열려.
더 휴식할게요.
박지영 씨 화이팅!
선생님 저쪽 가서. 아유, 차가 여기까지 올라오니까 차가 막히는 것 같습니다. 자, 너무 예쁩니다. 네. 와, 너무 예쁩니다. 예.
와.
예.
야 안에서 다, 야 안에서 단체로 루루루
사진 한번 찍어주고 가세요.
와.
한번 찍으면 안 되나?
아니, 저 안에서 사진 찍으러 단체 찍으러 가자 하네.
어우, 너무 막 꽃이 예쁩니다. 예, 이거는 막 흰 민들레. 아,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예. 네, 감악산 무장애 나눔길 지도입니다. 지금 현위치 한국천문연구원 인공위성 레이저 관측소에서 현위치에서 조차 감악산 무장애 나눔길의 감악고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회장님하고 우리 <laughs> 칠곡의 총무 <laughs> 사진 찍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서 오늘 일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이고, 이것도 나름 신경 썼는가. <laughs> 천왕봉 지리산 전망대입니다. 저쪽에 천왕봉이고요. 요렇게 해서 이제 미인봉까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우, 너무 좋습니다. 마을도 보이고. 자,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합천호 전망대, 가야산 전망대 쪽으로, 이제 합천호 전망대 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합천호 전망대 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합천호 전망대 왔습니다. 합천호 전망대. 네. 아, 네. 합천호 전망대입니다. 예. 네.
아까 그게가 더 예쁘다.
네. 아, 황매산입니다.
용기 있으니까 뭐라고?
네, 지금은 현위치 합천호 전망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야산 전망대 쪽으로 1.1km, 19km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항상 그거 뭐 하는 블루베리하고 바나나하고 그다음 그거 있잖아. 그거 하고 다
이제 편말이 나옵니다. 정상 감악산 가는 1km, 그리고 주차장 가는 길도 있고. 네, 선생님, 정상으로 가셨다가 다시 내려오도록 할게요. 정상 갔다가 이 길로 다시 내려오겠습니다.
네.
네. 가야산, 여기는 가야산 전망대입니다. 네. 예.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 우와. <laughs> 선생님들이 별 끝에 모여서 사진 찍고 있습니다. 가야산 전망대입니다. 네, 오던 길이고, 예. 여기서는 가야산 전망대입니다. 네. 저기 황매산 쪽에서 자굴산, 그리고 가야산 합천까지 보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가 저기에 보이는 게 가야산 전망대입니다. 아, 저렇게 다리처럼 해가지고 데스크를 잘 만들어 놨습니다. 저기서 저희들은 정상길로 가서 정상 가서 다시 내려와서 다시 둘레로 전망대, 합천 전망대 쪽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선생님. 선생님.
일단 하나 있어요. 하나.
알겠습니다. 아, 예. 여기 감악산 편말이 나옵니다. 330m 가면 감악산 정상이고요. 여기 보면 감악산 해맞이 공터입니다. 네, 선생님, 저 여기 있다가 절로 가야 돼, 절로. 예, 왼쪽 길로.
네, 그렇죠. 아니, 나 별로라고.
아, 여기 감악산 패러글라이딩 활공장입니다. 950m 에서 거창 패러글라이딩 클럽에서 활공장으로 해놓은 곳입니다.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같습니다. 아, 네. <laughs> 정상에 차가 있습니다. 예, 드디어 감악산 정상 왔습니다. 예, 950m 이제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위치 감악산 전망대입니다. 아, 요렇게 정자도 있고, 네, 감악산 정상view입니다.
여기는 전망대가 덕유산 전망대.
지리산 뭐 이런
네, 여기는 덕유산 전망대입니다. 이제 덕유산 전망대 보고 이제 처음에 왔던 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람이 많아서, 네, 덕유산 전망대입니다. 덕유산 무주, 황석산, 백운산, 함양 백운산.
여기에 고인돌이잖아요.
네, 덕유산 전망대입니다. 네. 그래서 주차장까지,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유튜브 끝.
예, 이제 주차장으로 내려왔습니다. 주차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차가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아우, 주차장까지 오기 자체가 힘듭니다. 저희들은 아침에 내렸던 곳으로 가서 차 타고 이제 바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이제 다 보고 내려가는데 차가 못 올라와서 저희들이 아까 차 탔던 데까지 그 2.7km 정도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아, 차가 너무 막힙니다. 그러니까 내려가는 차도 많고 꼼짝은 안 합니다. 아, 조심해서 피해서 조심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